자, 9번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직선 mx에서 2등분될 때 상수 m에 대해서 3-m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라. 자, 이 문제를 적분으로 계산하려면 상당히 어렵고요. 자, 여러분 주어진 공식에 의해서 문제를 해결하셔야 돼요. 자, 일단 문제의 의미가 뭐냐 하면, 자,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x절편이 여기에 마이너스 x를 묶어내면 x 마이너스 3이니까 0하고 3이 되는 그래프가 되고, 이렇게 되는 2차 함수의 그래프죠. 2차 함수 그래프. 자, 그런데 원점을 지나가는 mx가 있는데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요 넓이랑 요 넓이랑 지금 같아지겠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Y는 mx가 되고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가 되는데요. 자, 일단 이거 전체 넓이를 구하는, 자, 요거 전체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죠. 그 넓이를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, 자, 넓이를 구해버리면, 자, 여기가 0이 되고 여기가 지금 3이죠. 자, 그래서 넓이를 구해보면 저 넓이를 s라고 한다 그러면 뭐 되죠? 6분의 절대값 a, 6분의 절대값 a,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죠. 절대값 a가 되고 3 마이너스 0의 몇 제곱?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럼 6분의 뭐가 돼요? 27이 되어서 2분의 9가 돼요. 그죠? 그런데 그 넓이가 2분의 9라고 하면, 2분의 9라고 하면, 자, 지금 우리가 여기 요 부분 있죠? 이 직선에 의해서 2등분 됐다 그랬으니까 요 넓이는 2분의 9의 절반이 되겠죠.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는 4분의 9가 되는 거예요. 이 넓이가 4분의 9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저 넓이 또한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. 그죠? 저 넓이 또한 구하는 공식이, 자, 여기 교점을 일단은 여기를 구하셔야 되겠어요. 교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하고 누구의 교점이죠? Mx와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y의 교점이죠. 넘어가면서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니까 m-3의 x는 0이 되고, x를 묶어내면 x 플러스 m-3이 되고 는 0이 되니까 x는 0이 되거나 또는 x는 뭐 될까요? 3-m이 되겠죠? 마이너스 m 플러스 3, 3 마이너스 m이 되는 거예요. 즉 여기 교점이 3-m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자, 그럼 빨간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요? 그래프 넓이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, 자, 어떻게 되죠? 자, 저 넓이를 S1이라고 하면 S1의 넓이 구하는 공식 6분의 뭐죠?
6분의 절대값 a 1이죠. 그 다음에 3-m에서 0을 빼고 세제곱이죠. 3-m에서 0을 빼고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것이 뭐라는 거예요? 4분의 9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. 그러면 됐네요. 양변에 6만 곱하면 우리가 원했던 3-m의 몇 제곱? 세제곱. 여기다 6을 곱하면 되니까. 그렇죠? 그럼 2분의 얼마 돼요? 27. 2분의 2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